명절에 입을 한복이 없으셔서 혹시 고민하셨다면 이제 그 고민을 끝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용강동 자원봉사 캠프에 한복옷장이 문을 열었는데요. 관내 자원봉사자들이 100벌의 한복을 기증해 한복 한 벌 한 벌마다 소중한 이야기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소중하게 기증하고 소중하게 빌려 입는 따뜻한 공유경제 활동 현장에 이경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마포구는 착한 소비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자원봉사가 함께하는 한복옷장 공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한복옷장 공유 사업의 중심 허브 역할을 하는 용강동 삼계나루 좋은이웃 공유센터는 지역 주민으로부터 기증받은 물품 및 재능 등을 나누는 공유 공간입니다.
예, 한복 옷장 공유 사업은 한복을 직접 구매하거나 빌리기에 부담스러운 한복을 저렴하게 빌려주는 사업입니다. 한복 옷장은 지난해 12월 24일에 용강동 좋은이웃 공유센터 내에 문을 열었고 마포구청 자원봉사센터와 협력하여 다양한 한복을 기증받아 한 벌에 2만 원씩 일주일간 빌려드리고 있는 사업입니다.
한복옷장 공유 사업의 특징은 기증된 한복에 스토리텔링을 입혀 기부자나 대여자가 소중하게 기증하고 소중하게 빌려 입도록 한다는 점입니다. 또한 유행이 지난 100여 벌의 한복들은 재능 기부자를 모집해 4차례에 걸쳐 자원봉사로 한복 리폼이 진행됐습니다. 자원봉사가 함께하는 한복옷장은 용강동을 비롯해 서강동, 망원 2동, 상암동, 아현동 등 5개 자원봉사 캠프에서 먼저 시범 운영을 실시하고 향후 16개 동자원봉사 캠프들로 확대 실시할 계획입니다.
한복이 필요하신 분들은 용강동 공유센터에 꼭 연락주세요.
연락주세요. 소중한 한복 이야기를 담은 한복 옷장을 통해 자원봉사자가 적극 참여하는 공유경제 활동이 점차 확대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포투데이 이경민입니다.